그렇다면 익은 김치와 생김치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먼저 두 김치의 배추를 갖고 인장도를 비교해 보기로 했다. 인장도는 배추의 절단 강도로 씹는 맛과 연관이 있다. 실험 결과 익은 김치가 상대적으로 더 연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번에는 익은 김치와 생김치의 세포 조직을 비교해 보기로 했다. 발효가 안 된 생김치의 세포에는 비교적 선명한 섬유질이 남아있다. 발효 후엔 섬유질은 뭉개진 대신 세포 간의 간격은 좁아졌다.
생김치보다는 그 익은 김치 경우는 굉장히 배추 조직이 조밀합니다. 세포벽과 세포벽이 굉장히 치밀하기 때문에 우리가 씹을 때 조금 더 탄성이 붙는 거죠. 약간 쫄깃쫄깃할까 아삭아삭 씹는 맛이 조금 더 굉장히 강도가 높기 때문에 어떤 그 음식을 먹는 즐거움이 증가되는 거죠.
그러한 변화는 단지 씹는 맛의 차이인가? 이번에는 발효 전 김치와 발효 후 김치의 성분을 비교해 보기로 했다. 발효 전에는 없던 성분이 발효 후에 나와야만 발효김치의 참된 차별성이 인정될 것이다. 과연 두 김치의 성분에는 많은 차이가 났다. 가장 먼저 산도가 증가함으로써 위생성이 더 증가됐다. 단백질 성분 역시 아미노산으로 변화됐다. 인체 생리작용에 유리한 생리 활성 물질로의 변화다. 특히 젖산균의 경우 10,000배에서 10만 배까지 증가했다. 젖산균이 증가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젖산균이 몸에 들어와 가지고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은 가장 적절한 말이 장내 정화작용을 한다, 그런 얘기를 해요. 정화작용. 그 균 중에는 이제 암을 일으키는 균도 있고요. 또 대장균 같이 그 이상 발효를 일으켜서 배가 아프다든지 방구를 끼고 배가 부르고 등등 여러 가지 배에서 이제 이상 기능을 발휘하거든요. 그런 놈을 이제 젖산균이 들어가면 걔네들을 퇴치하는 거예요.
신기한 것은 이렇게 성분이 변화되면서도 부패하지 않고 여전히 그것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이다. 부패와 발효, 그 차이는 무엇인가?
발효라는 건 주로 탄수화물 식품이 미생물에 의해서 부패가 되지만은 그거는 우리한테 유리하게 이용되기 때문에 우리 그 발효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패하고 발효하고는 화학적으로 일어난 거는 같지만은 주가 되는 게 단백질이냐 또 탄수화물이나 다르고 또 그런 것들이 부패라고 하지만은 인간 생활에 유용할 때 우리가 발효라고 합니다.
발효의 가장 극적인 변화는 젓갈에서 이루어진다. 젓갈은 수산물로 만들어진다. 수산물의 단백질 성분은 발효를 통해 전부 분해돼 버린다.
이거 3대 1로 새우 3개에 소금 하나씩 넣으면 되거든요.
젓갈을 담는 방식은 단순하다. 신선한 상태의 수산물과 소금을 일정 비율로 섞어 항아리에 담아 숙성시키면 된다.
저도 넣고 그럼요.
소금의 양을 조절하는 게 관건이다.
소금 농도가 20 내지 25% 이런 정도 섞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발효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수산물들이 저장되는 거죠. 염장되는 거죠. 그런 염장하면은 걔네들도 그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느냐? 일어나요. 자가 분해라는 게 일어나요. 내염성 미생물들이 살아서 단백질을 전부 분해시켜 버려주죠. 그러니까 아주 그 젖국으로까지 변화시켜 줄 수 있어요.